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참된 지혜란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있어서 똑똑한 사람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의 기준은 오늘날 명문대를 나오고 또 뭘 굉장히 많이 알고 또 판단을 이렇게 빠리빠리하게 잘하고 이런 것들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남들이 볼 때는 똑똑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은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스티븐 호킹 박사라고 아시죠? 물리학자, 얼마 전에 돌아가신 분이신데 장애를 가지신 분이세요. 굉장히 똑똑하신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내 인생을 통틀어서 물리학을 연구하고 공부를 했는데 하나님은 안 계시는 것 같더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이 세상적으로는 굉장히 똑똑하고 또 학문을 많이 연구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창조주가 되신 하나님, 그분을 모른다고 할 때 참으로 지혜롭다라고 말하기가 참 곤란하죠. 오늘 우리 시편 14편 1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을 하죠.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데 이 세상에서 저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논리적인 모순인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원시부족 그 삶들을 다루는 다큐멘터리를 한번 봤는데 굉장히 인상적이었었어요. 아프리카의 한 부족인데 정말 집도 없이 사냥하면서 그렇게 사는 그런 사람들의 삶을 다뤘어요. 근데 제가 그들의 삶을 좀 보면서 한 가지 굉장히 놀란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사냥을 정말 원시적인 그 도구를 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어디서 이렇게 나무 같은 데서 뿌리에서 그 진액을 묻혀서, 이게 이제 독이거든요. 이런 거 묻혀가지고 그냥 뛰어다니면서 그게 짐승을 사냥하는데, 만약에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혼자 거기에 버려져 있다면 나는 과연 이곳에서 살 수 있을까? 사실 물론 저는 그분들보다도 공부도 많이 했고 그리고 세상적인 지혜를 많이 가진 사람이지만 삶에 꼭 필요한 지식은 저보다 그곳에서는 그 사람들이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이 더 지혜로운 거죠. 전에 다큐멘터리 보면서 살짝 보는 정도고, 또 보니까 원숭이도 이렇게 잡아서 사냥하고 토끼도 사냥하는데 저는 그런 거 전혀 못하거든요.
그러면 그곳에서의 참 지혜라고 하는 것은 짐승을 잡아서 먹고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 수단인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많은 지혜를 통해서 돈을 좀 많이 벌고 또 지혜롭고 똑똑해서 처세술이 능하고 사람들에게는 존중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할 때 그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냐라고 질문해 볼 수 있는 거죠. 답은 아니라는 것이죠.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라고 말하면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지혜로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진짜 참된 지혜를 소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건 당연하게 인정을 해야 될 뿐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한 두 가지 정도로 그걸 얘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요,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3절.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펴보시고 어떤 사람이 혹시 나를 찾는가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쭉 둘러보셨는데, 안타까운 것은 다 치우쳐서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다. 여기서의 선이라고 하는 개념은 착한 일, 의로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성경에서의 선악의 구분은요, 물론 우리가 어려운 사람도 도와주고 나쁜 짓도 하면 안 되고 계명도 잘 지켜야 되고 이런 것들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는 것이 선이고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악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시편에서 다윗은 참 세상 사람들 이렇게 살펴봤을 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하나님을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쭉 세상을 살펴보니까 다 치우쳐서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탄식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지금 다윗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정말로 지혜 있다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고 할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사야서 1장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탄식하시면서 너희가 내 바닥만 밟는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셨잖아요. 이 사람들은 열심히 성전에 와가지고 제사를 지내고 예배를 드리는 것 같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은 것입니다.
제사를 지내면서도 하나님께 나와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죠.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라고 하는 개념은요, 그냥 사람 때문에, 체면 때문에, 그냥 내가 가진 의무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지 궁극적으로 하나님 그분에게 대한 관심이 별로 없는 거죠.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지혜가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을 찾는 사람입니다. 고라자손의 시라고 일컬어지는 시편 42편 1절 3절, 어떤 사람은 다윗이 지은 시인데 고라자손이 부른 노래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세요. 다윗의 시일 확률도 높죠. 거기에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 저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내가 주님을 찾기에 갈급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에게 대한 갈망, 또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그 마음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심령이고 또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하는 가운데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이렇게 아버지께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라고 하는 표현을 하셨잖아요. 예배하는 자, 그리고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라고 하는 표현은 뭐냐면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를 찾는다라고 하는 의미죠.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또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에게 대한 갈망함, 또 하나님을 찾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삶을 사는 사람은요, 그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심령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오늘날 많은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의무감에서 다니고, 책임감 때문에 다니고, 마지못해서 다니고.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이 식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고통인지 모릅니다. 지금은요, 세상에 즐거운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갈망함을 잊어버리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우리 새벽기도 나왔는데 우리 어저께 하원 형제하고 좀 새벽기도 끝나고 아침에 얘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사실 여기 와서 이제 제가 처음 지난주에 만났는데 얼마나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이 간절한지 대화를 쭉 하면서 지금 이제 20대 중반인데 제가 처음 주님 만났을 때가 너무 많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실 저는 고3 때 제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렇게 예배당에 있는 게 싫었었어요. 그냥 할 수 없이 교회를 갔었어요. 처음엔 친구 만나러 갔는데 또 이렇게 친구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분위기 좋아서 갔는데 그게 오래 안 가잖아요. 나중에는 교회 다니는 게 상당히 제게 부담이 됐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교회가 시간을 뺏긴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으니까요, 교회가 이게 사람을 잡는 곳이라고 더라고요. 특별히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뭐 집회가 왜 이렇게 많고 또 예배 시간은 왜 이렇게 지루하고 계속 그랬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니까요, 정말로 예배당에 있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거예요. 집에를 가고 싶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하루 종일 주님 앞에 있었고 또 새벽에 나가서 기도하고, 예, 정말 혹시 교회에 나오지 말라라고 하면 큰일 날 것 같이, 예, 그런 어떤 갈급함의 시간을 지내다가 제가 이제 군대에서 시편 84편 말씀 가지고 그때 이게 무선 마이크가 흔치 않을 텐데 그 목사님이 부흥사셨는데 공군의 군목이셨어요. 그래서 그걸 갖고 설교를 하는데 그 내용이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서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 말씀에 제가 꽂혀가지고 제가 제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고 그래서 문지기 이렇게로 살아왔습니다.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요, 교회를 많이 한다는 것, 그리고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한다는 것, 그거보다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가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시편 22편 2절에 보면 다윗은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오나 잠잠치 아니하오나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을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하나님에게 대한 갈망함을 잃어버리면요, 우리의 신앙이 형식화되고 외식화되고 가식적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께 한번 도전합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갈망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 혹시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교회에 오는 것이 습관이 되고 그리고 의무가 되고 그 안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은 사라져버린 빈 껍데기만 남아있지는 않은지요. 우리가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 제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그 갈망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새벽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요, 그 지혜를 소유했을 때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5절에 이렇게 보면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악인들은 다 치우쳐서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지 않고, 그리고 4절에 보면 백성을 떡 먹듯이 먹으면서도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들을 탄식을 하면서 다윗이 노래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 언급한 게 뭐냐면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한다. 자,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요, 마음에 두려움과 불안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 느낀, 경험한 제일 큰 은혜가 뭐냐면 마음의 공허감이 없어지고 두려움과 불안함이 사라지는 그런 축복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4편 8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자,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그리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알 때 주어지는 가장 큰 축복. 그래서 하나님을 안다, 참된 지혜를 소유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사람은요, 두려움 가운데서 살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분인지 몰라요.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분이시죠. 때로는 내 삶 가운데 고통이 있고 답답한 일이 있어도 결국 그것을 통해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죠. 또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나아가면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서는 다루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해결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신뢰할 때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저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한국에서요, 미국은 없어서 이제 못 가지만 점집을 그렇게 많이 찾는데요. 요즘 연애 프로그램이라든가 또 드라마라든가 이게 이 점쟁이 찾아가는 내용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참 안타까운 얘기인데 그들이 왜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갈까? 그 가운데 고객 가운데 30%는 크리스찬이다. 어떤 나의 그 점쟁이는 우리 고객 중에서 장로도 많고 집사도 많고 권사도 많다고 하는 얘기를 방송에서 막 하고 그러는데요. 정말 가슴 아픈 얘기예요. 왜 그러냐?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라고 하는 사실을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이걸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는요, 두려움이 있을 수 없어요. 여러분, 비행기를 탔는데 혹시 발발발 떨면서 두려워합니까? 처음 타는 분들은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대부분 비행기를 타면 그냥 편안하게 거기서 잠도 자고 영화도 보고 책도 읽고 그렇게 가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요, 조종사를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비행기를 딱 탔는데 조종사가 영상으로 딱 나왔는데 마약에 취해가지고 헬렐레 하고 있는 그 조종사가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승객 여러분 이러고 있는데 그때부터 자 한국까지 제가 모셔다 드릴 테니까 저를 따르세요 그러면 그때부터 여러분 비행기에서 얼마나 불안하겠냐고요. 우리는 조종사를 신뢰하니까 그 시스템이 저 사람을 지금 통제하고 있고 안전하게 우리를 데려다 줄 것으로 믿으니까 그 위험한 비행기에서도 편안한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진다는 걸 믿으면 우리에게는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두려움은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생겨지는 그런 불안한 그 마음에서 찾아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23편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고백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말하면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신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잖아요. 우리는 이 시편을 평안한 목가적인 그 시로 알고 있지만 이 시편을 연구하신 분들은 지금 그 시편이 적군이 앞에 대치하고 있는 전쟁터에서 다윗이 고백한 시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적군들이 대치하고 지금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라고 고백했던, 그래서 내가 그분 안에서 평안히 쉰다라고 고백했던 이 고백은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고백인 것이죠. 여러분, 주님은 살아계시고 주님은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그 주님을 아는 참된 지혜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두려워 떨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 14편에서는요, 여호와를 정말 아는 사람들은 참 지식을 소유하는 사람이다. 세상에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한다라고 오늘 다윗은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참 지혜를 가진 사람, 그런 사람만이 이 땅에서 지혜로운 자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에요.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찾는 자가 있는가 한번 돌아보겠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다라고 탄식하는 내용이 오늘 2절에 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내 삶에 아무리 큰 위기가 닥쳐오고 뚜렷하게 내 앞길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을 신뢰하면서 평안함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이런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은혜가 있으시기를, 참된 지혜와 지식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